성경 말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특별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기도하러 왔습니다. 우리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국 교회 수많은 교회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합니다. 정말 세계적으로 이런 문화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나라는 정말 교회도 많지만 또 기도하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 교회에서 기도하죠. 산에서 기도하죠. 기도원에서 기도하죠. 골방에서 기도하죠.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기도는 그렇게 많이 하는데 기도하는 사람이 안 변하고 교회가 안 변합니다. 이게 뭔가 우리의 기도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선교사로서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사도 바울은 여러 지역에 선교로 다녔기 때문에 이 언변술이라든지 또 이렇게 설교라든지 말을 굉장히 잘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 기록을 보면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언변술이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그것을 증명해 준 것이 뭐냐 하면, 물론 바울이 설교를 안 한 게 아니죠. 설교를 많이 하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설교의 사람, 선교의 사람이라기보다는 어떤 의미에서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신약 성경의 절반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는 학자입니다. 그는 율법에 대해서, 그는 성경에 대해서 아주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설교할 때 얼마나 더 잘 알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언변술이 좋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많은 글을 쓰는 겁니다. 글을. 여러분, 글을 잘 쓴다고 해서 말을 잘하는 게 아니고 또 말을 잘한다고 해서 글을 잘 쓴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말은 참 잘합니다. 글을 못 써요. 그 사람의 글 쓴 걸 보면은 이게 그렇게 말 잘하는 사람의 글이니까 라고 생각할 정도로 또 글 쓰는 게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을 책으로 읽어보잖아요. 너무 글이 은혜스러워요. 말한 것 보면 답답하고 속이 터져서 또 못 들을 때가 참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은사적인 부분이 다 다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 예, 오늘 삼 장에서도 기록, 기도를 했지만 일 장에서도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여기서도 한번 기도를 했어요. 십육 절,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자, 일 장에서 기도와 이 장에서 기도를 살펴보면, 자, 오늘 이 장에서 아, 특별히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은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어디다 집중적으로 기도했냐면은 속사람이 성령으로 강건케 하옵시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거는 속사람이 있고 겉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두 사람이라는 거야. 두 사람이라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안에 속사람이 있고 겉사람이 있다라는 것이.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은 이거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예요. 창조의 원리. 그러니까 하나님이 맨 처음에 우리를 무엇을 만들었냐면 겉사람을 만들었어요. 이 겉사람은 뭘로 만들었냐면은 흙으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흙으로 겉사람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속사람을 만들었는데 그 속사람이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형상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몸 안에 우리는 겉사람과 속사람이 있어요. 이제 우리를 이것을 요즘 시대로 표현하면 영적과 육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영과 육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의 대부분의 기도는 어디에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냐면은 육적인 부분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있다. 초점. 우리가 기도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의 대부분의 기도는 어디에다 초점을 맞추고 있냐면은 육적이고 겉사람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는. 그러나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일 장의 기도를 보나 오늘 삼 장의 기도를 보나 동일한 공통점이 뭐냐면은 속사람 영적인 부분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출발이 다르고 근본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이 사도 바울의 오늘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점검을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분명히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게 뭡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이 있고 나중에 기도해야 할 것이, 이거는 주님이 이렇게 딱 순서를 정해줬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이 주님의 순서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기 이전에, 그러니까 삼십삼 절인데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것을 가지고 기도하지 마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들이 구하는 것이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구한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는 나는 이방인 사람을 구하는, 나는 이방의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이 세상을 창조하는 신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창조하는 신에게 구할 것은 어떤 거냐면은 하나님 자신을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신을. 이게 뭔 차이냐면은 이방이라는 거는, 우상이라는 거는 엄격히 말하자면 신이 없는 거예요. 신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신이 없는데, 신이 없으니까 당연히 나 혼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 기도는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대화를 하는 거예요. 대화를. 지금 사도 바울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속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사도 바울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사도 바울은 지금 어떤 부분에서는 이제 겉사람과 속사람으로 비교했을 때 겉사람은 감옥에 갇혀 있어요. 실제 맞죠? 로마 감옥에 갇혀 있죠. 그러나 그의 속사람은 성령으로 너무 충만해서 오히려 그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어제도 보았지만은 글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 글을 쓰는 것이 쉬운 것 같죠? 정말 어렵습니다. 더더구나 지금 사도 바울은 성령의 계시를 받아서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성령이 충만하지 않고는 성령의 계시를 받을 수가 없고 성, 지금 사도 바울이 쓴 이 글은 곧 뭡니까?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기록된 거냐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얼마나 성령에 충만해서 이 하나님의 계시를 직접 받아서 글을 쓰고 있는데 그것이 뭡니까? 성경 아닙니까? 성경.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얼마나 영적으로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날 같이 이런 식의 기도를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목회자고 어떤 부분에서는 에베소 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에베소 교인들과 사도 바울이 목회자로서 기도한다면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우리 같으면, 나 같으면 하나님, 제가 빨리 감옥에서 빠져나와서 에베소 교회를 가지고 정상적으로 목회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이 또 나쁜 기도냐? 틀린 기도냐? 나쁜 기도는 아니죠. 그러나 그보다 먼저 사도 바울은 무엇이 충만해지기를 원했냐면은 성령이 충만해지기를 원해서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 이것이 우리에게 주, 중요하다고 하냐면은 사실은 이제 사도 바울도 나중에 고린도 후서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의 겉사람이라는 것은 가면 갈수록 후패한다. 그러나 우리의 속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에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의 속사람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에 강건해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세상에 사람들이 흔히 말한 대로 모든 것은 어디에 있다? 마음에 있다. 마음에 있다. 내 마음이 부자면 나는 부자입니다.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요, 내 마음이 가난하면 가난합니다. 내가 몸이 실제적으로 내 몸이 아파요. 근데 내 마음이 건강하면 그 사람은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그러나 몸에 건강이 없어요. 여러분 걸정이 얼마나 멀쩡합니까? 젊은 사람들이. 근데 마음이 병이 있어요. 마음이. 그래가지고 우울증도 걸리고 정신병도 걸리고 얼마나 지금 이 시대가 마음이 무너지고 있습니까? 그게 뭐냐면 속 사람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마음이 건강하잖아요. 어떤 외부의 시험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하면 어떤 환경도 할렐루야 감사됩니다. 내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궁궐에 살아도 불평이 나오게 돼 있고 짜증이 나오게 돼 있고 화만 나오게 돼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면 나는 아무것도 없어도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것과 같은 부유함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다윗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다윗이 모든 것을 가졌기 때문에 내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가 내 안에 충만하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에 보면 느헤미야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내가 세상에 무엇이 나에게 기쁨이 되고 무엇이 나의 힘이 됩니까? 하나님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기도해요. 믿음에 강건하게 하시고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넓이와 깊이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근본적인 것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구해라. 하나님을 구해라. 하나님으로 충만을 해라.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이 곧 뭡니까? 하나님으로 충만하다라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내 안에 하나님으로 충만하면은 세상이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이 부럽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 걱정이 많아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을 구하십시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구하십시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무엇을 놓고 기도하겠습니까? 내가 우리의 자녀들을 놓고 기도한다면 무엇을 놓고 기도하겠습니까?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가득하도록 기도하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내가 그 어떤 것을 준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망하는 겁니다. 죄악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좀 부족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좀 부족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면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하나님이 능력도 주시고 그의 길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기도를 보면서 나의 기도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처럼 성경의 말씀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되는데 항상 우리의 기도는 먹을 것을 구했고 입을 것을 구했고 세상의 것들을 구했습니다. 하나님, 참 우리는 어리석게 기도를 많이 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기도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기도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영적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비록 세상에 가진 것이 없고 자랑할 것이 없지만 내 안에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강건함을 누릴 수 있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할 수 있도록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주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내 생각과 내 입술과 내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더 이상 세상 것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구하고 십자가를 구하고 복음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하나님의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영혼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그들의 속사람이 믿음으로 말씀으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강건케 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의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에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날마다 성령의 충만을 얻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아멘하며 순종하며 살기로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